이제 프프저면은 상대가 이제 테란이 없기 때문에 핵을 충분히 좀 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고요. 일단은 육 배럭 bionic으로 일단 가줍니다. 고스트도 한 방에 이렇게 좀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사 배럭 이상은 또 가줘야 되겠습니다. 자, 서플 하나 지어주고요. 입구 설마 또 민영이 이건 아니겠지? 자, 요렇게 되면은 좀 진짜 정석적으로 가야 되거든요. 자, 저거 하나. 나머지 세 시, 일곱 시가 토스. 이래 되고요. 뭐, 뭐 하려고 하지? 자, 조금 불안하기도 한데. 자, 세 시 토스고요. 자, 저글링인지 일단 확인을 또 좀 해주면서, 저글링이다 만약에 그러면은 바로 벙커를 지어줘야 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근데 아마 째는 저그를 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어, 저, 저글링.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발업링이고요. 자, 발업링이면 일단 저는 무조건 입구를 막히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포막을 한다 치면 우리 편이 투토스 질러 지원이 와도 못 막아주거든요. 자, 그냥 막히고 시작. 자, 오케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es, sir. Reporting for duty.
You want a piece of me, boy?
자, 그리고 입구 쪽으로도 일단 말이 안 나갑니다. 나갔다가 저글링한테 먹힐 수도 있어요. 자, 일. 어, 하이패스. 자, 바로 뚫리는데요. 자, 일 넥 옆에 포토. 혹시 불안불안하네요. 자, command 하나 더 올려주고. 자, 일단은 어, 가스를 아까 분명히 팠었거든요. 자, 이거 만약에 저글링 발업이 안 된다면 일단 lair를 탄 건데, 아, 바로 됐네요. 바로 됐네요. 자, 안에서 박으세요. 자, 그리고 열한 시 행님은 좀 애매한 출발이었지만 또 좀 약간 무난하게 가는 모습이고요. 자, 저는 아까 그 bionic drop한 거 있죠. 그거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막혔을 때 뭔가 파해법으로 하나 있긴 있어야 되는데, 자, 바이오 아까 drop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가스. 자, 오케이. 안에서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타이슨 염님이 오천 원을 후원했습니다.
자, 안쪽에
역시 깝도이.
어, 타이슨 염님, 어, 고맙습니다. 자, 한시 일꾼 비비기, 일꾼 비비기. 십일 니 일로 help 좀. 자, 요거는 help를 갖다가 좀 가져야 되거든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이제 포 하나밖에 안 남았죠. 자, 포부터. 자, 십일 님 일로 help 좀요. 자, 이런 애들은 좀 약간 뭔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Add-on complete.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Add-on complete.
그냥 저 한생에 그냥 죽어야 되겠다. 어, 어쩔 수 없다. 안 간다. 안 간다, 안 가. 어. 자, 몰라 또 요행님한테 뭐라 하면은 또 열한 시 나름 또 열심히 하는데 왜 뭐라고 하시나요? 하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뭐라 안 하겠습니다. 어, 더 이상. 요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안 가면은 그냥 가기 싫은 겁니다. 어. 자, 일단 저는 dropship 모으면서, 자, 제가 입구가 막혔 때, 막혔기 때문에 이 친구와 무조건 가줘야 되거든요. 자, 한시 행님만 일단 개고생하게 생겼고, 자,
Add-on complete. Complete.
근데 웃긴 거는 약간 우리 한시 토스가 좀 내려놓은 느낌이 좀 있죠. 어, 이 상황을.
Research complete.
자, 이 상황을 약간 내려놓은 느낌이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이렇게 이제 초보라도 이렇게 채팅을 보고 조금, 어, 하려고 하는 그, 그것만 있어줘도 되게 좀 좋은데, 저렇게 말도 안 들으면서 지 할 것만 하는 애들이 거의 최악입니다. 자, 일단은 자, 파베도 좀 뽑았고요.
Not enough minerals. Vespene gas.
자, 한시로 help 좀요. 열한 시 형님, 노노우님. 자,
Insufficient Vespene gas.
오, 한글 하나, 한글 하네요.
Insufficient Vespene gas.
한글 하네요. Lair, 예, lair 깨요, 그냥.
Insufficient Vespene gas.
Lair. 어, 한글 했다, 한글 했다, 근데. 한글 했다. 그렇지, 그렇지. 어, 한글 했다, 한글 했다. 미쳤다.
Can I take your order?
저 형님이 한글 했다. 자, 오, nice.
Complete.
오!
Destination.
Did someone page me?
이야, 뭐야? 피하면 그만이죠, 피카수.
Input coordinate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dropship 일단 두 마리 더 나오면, 이거는 열한 시 형님이 잘한 거야, 아홉 시가 못한 거야?
Research complete.
자, 일단 저 형님한테 털리고 있네. 자, 그리고
Input coordinates.
자, siege mode. 자, dropship 요거, 어, 두 마리 더 나오면 바로 공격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애매합니다. 이게 뭔가 좀 칭찬하기에는 좀 그지같이 하긴 했고, 참 애매한 형님이에요.
Strap yourselves in, boys. Buckle up. In transit, H Q. Input coordinates. I copy that. In transit, H Q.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거 build 좋은데요, 이거? 고립되고 나서 이 bio dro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오케이. 날려버렸고.
그러게요. 일단 요거는 이기고도 어이가 없긴 하네요. 어, 자, 좋습니다.
Upgrade complete.
아, 좀 뭔가 아쉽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돌아가시고요. 자, 셔틀 돌아가시고요. 자, 이거는 뭐 팔 핵이 뭐 시간이 안 돼가지고 팔 핵을 못 쏠 것 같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열한 시가 막 하도 안 나오니까 제가 볼 때는 뭐 방심 때린 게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자, 가스를 일단 네 개 더 올리고. 자, 요것도 뭐 이하도 끝났고. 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것이 상대의 견제 오는 것만 이제 추가로 조심하면.
타이슨 염님이 만원을 후원했습니다. 파팅요 매너 물결표.
아, 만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여기서 자, 오케이. 깔끔하고요. 와, 이거 상대 욕을 지레. 근데 진짜. 근데 성클 한 개를 안 박아놔가지고 그 얼마나 근데 열한, 열한 시를 무시했으면 하나를 안 깔아놨을까?
Complete.
와. 어? 아, 놀래라. 난 열한 시 형님이 또 경까지 간 줄 알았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깜짝 놀랐네요. 자, 깜짝이. 자, 그러고 자, 이대로 이제 굳히기 하면 되겠죠. 자, 십일 견 과연 형님 피할 수 있을 것인가? 절대 안 피하네요. 자, 그래, 저 형님이 나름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전혀 채팅을 안 봐서 그렇지만 되게 열심히 자기 몫은 내가 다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게임에 좀 임한 모습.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상대 뭐 좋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지. 어, 이거 근데 팔핵 한번 구경할 것 같긴 한데요.
Add-on complete. Complete.
어, 상대가 안 나가네요.
Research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눈깔이 여기까지 하고 이제 핵 찍었기 때문에 이거 한번 갈 수 있단 말이에요.
Complete.
나이스. 아, 이 견, 근데 안 들어가는 게 더 좋았는데. 어, 어, 얘기 또 말한다, 저 형님. 어디 갈까요? 형님한테 핵이나 쏴줄까요? 자, 저 형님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좀 놀랬습니다, 방금.
Nuclear missile ready.
가자 하길래 뭘, 뭘 가자라는 건지, 그죠? 어? 자, 어, 다행이다.
Nuclear missile ready. Research complete. Nuclear missile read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uckle up. In transit, H Q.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Detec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laugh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같이 하자고요? 아니, 전혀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어, 뭘 같이 하긴 같이 합니까, 형님?
Base is under attack.
자, 같이 하긴 뭘 같이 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뚝배기 살려야 돼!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꽃누리님이 별풍선 서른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삼칼라지 않았나요?
이만 칠천백십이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팬클럽 감사합니다. 꽃누리님 팬클럽 감사드립니다.
Not enough minerals.
어, 뚝배기 살렸고요.
Base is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가수 마키스 지지요. <laughs> 아씨.